육 일이 지나가니 서라 참여한 후에 아니 선거가 그리 중요하오.
저희 이번 퓨전국악단 이케이 자올이 시민분들께서 투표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참여를 조금 독려하고자 춘향가를 개사하였고, 그리고 군밤타령, 아리랑까지 개사를 해서 시민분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 밋밋하고 고기 템포를 조금만 당겨주면 좋겠어.
시작할 때부터 조금 땡겨줘. 그러니까 궁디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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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
우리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시민들에게 좀 더 친근한 방법으로 선거의 의미와 중요성을 인식시키고 또 민주시민으로서의 주권의식을 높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러한 퓨전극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퓨전국악단 이케이 자, 외롭고 올 바른 음악을 하기 위해 모인 자올이라고 합니다. 많은 시민분들께서 민주시민의식을 가지어서 적극적으로 주권 행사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저희 이케이 자올이 짧은 퓨전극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춘향가 중 사랑가를 개사해서 연주를 들려드릴 건데요. 어, 춘향가 중 사랑가를 여러분들의 시민의식을 독려하는 마음으로 개사하였으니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 가고 이틀 가고 오륙일이 넘어가니 어느덧 저 멀리 아랫마을 이장 선거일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때의 도령 춘향이를 만나 투표에 참여하러 가자 말을 하는디, 이리 오너라 웃고 놀자, 이리 오너라 투표해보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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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아, 아, 내 사랑 어느덧 아랫마을 선거일이 되면 너와 내가 함께 투표 참여하며 당당한 민주시민 될 것이니 반드시 투표하자꾸나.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하냐는 것이냐. 반드시 투표 참여하여 우리 마을 빛낼 인물 손으로 직접 뽑아야 하니 이 선거가 그리 중요하고 선거는 민주주의 꽃이라 하였다. 어떤 선거든 중요시하여 반드시 투표 참여하자꾸나. 그럼 도련님 손마주 잡고 투표하러 가봅시다. 오냐 찬양아, 저리 가거라 투표를 하자. 오너라 참여를 하자. 사장 사장 걸어라. 신은 신부터 망구지성이나 참여한 뒤에 아무래도 내 사랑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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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사랑 사랑 내 사랑, 내 사랑이다. 아무래도 내 사랑.
좋다.
그때의 도령도 춘향이와 함께 투표를 하러 가는디, 아니 여기 계신 요상한 악기들을 들고 계신 선생님들은 투표를 하였는가? 아니 자네, 자네는 저기 아랫마을 이장 선거에 투표를 하였는가?
얼씨구.
아, 얼씨구 좋다. 아니 그렇다면 자네, 자네는 저기 이장 선거에 투표를 하였는가? 아하,
나는 틀렸소.
아하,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라 하였거늘 어찌 투표를 하지 않은 것인가? 안 되겠네. 자네는 여기 모인 모든 분들께 멋진 연주를 들려준 후에 나와 함께 손잡고 투표하러 가 보세!
좋다.
어떤 선거에서든 나 자신의 한 표가 크고 소중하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선거일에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투표하고 가실 길 시도 못 달병간다. 얼씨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투표만 하고 가실 길 시도 못 달병간다. 얼씨구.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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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넘어간다.